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아티스트 오브 당진, 당진 올해의 작가전 이종섭. 오늘은 참 재미있었다. 작가와 비평가 대담 진행을 맡은 객원 큐레이터 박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작품을 발표하게 된 이종섭 작가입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선생님 비평글을 쓴 민병직이라고 합니다. 전시 관련한 기획 일을 하거나 가끔 이렇게 글도 쓰면서 어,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아티스트 오브 당진, 당진 올해의 작가전 이종섭. 오늘은 참 재미있었다. 전시가 당진 문예의 전당 전시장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종섭 작가는 입체, 설치, 드로잉, 디자인 등 다양한 매체를 활용한 작업을 진행 중에 있는 중견 작가이신데요. 본 대담에서는 민병직 비평가님을 모시고 이종섭 작가의 작업 세계를 좀 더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가벼운 질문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병직 비평가님께서는 포천에 있는 작가 작업실에 처음 발을 들여 놓으셨을 때 어떤 인상을 받으셨나요?
네. 그, 그동안 뭐 선생님이 워낙 좀 다양한 작업들을 좀 펼쳐 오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근데 그보다 훨씬 더 좀 다종다기하고 좀 다채로운 그런 작업을 하시는구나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시장에서도 그런 면모들을 얼마간 좀 확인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좀 작업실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보다 훨씬 더 좀 압축된 그런 면에서 약간 뭐 이렇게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것 이상으로 선생님 어떤 특유의 좀 작업의 뭐 에너지, 활력, 뭐 좀 이런 것들을 좀 직접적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좀 글을 쓰고 선생님을 좀 더 알아가는 입장에서 그 좀 더 이렇게 선생님에 관한 것들을 좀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좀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그 뭐 작업실만큼은 아니지만 이번 전시도 좀 선생님의 좀 그런 좀 모습들, 좀 되게 어떤 다양한 관심이라든가 좀 활기, 에너지 같은 거를 나름대로 좀 훌륭하게 좀 잘 전하고 있는 것 같아 갖고 좀 이렇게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종섭 작가의 작업실은 포천 국립수목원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작업실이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작가의 손길이 닿지 않은 부분이 거의 없었고요. 작업실 내부라든지 그 주변에 작가의 작업들과 재료들로 가득 찬 모습들이 마치 살아 움직이는, 혹은 그 하나가 그 자체로 이제 작품이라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작가님께 여쭤보고 싶어요. 포천에 있는 현재 작업실을 구하실 때까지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으셨는지,
어, 작업실을 광릉 수목원 쪽으로 결정을 한 거는 그러니까 서울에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거리에 있는데 어우, 도심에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런 좋은 그러니까 자연 환경이 있다라고 하는 게 우선은 그게 마음에 들어서 그쪽으로 이렇게 자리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실에 이제 거의 이제 하루에 출퇴근을 하는데 아침하고 저녁에 작업실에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 무슨 느낌이 드느냐면 도시에서 벗어나서 작업실로 들어갈 때 그러니까 어떤 그 도의집 어떤 분위기에서 갑자기 자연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 길이에요. 근데 이제 참 사계절 어떤 변화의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이제 벗어나는 느낌이 있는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건 방지턱이 한 삼, 사 킬로미터 되는 그 안에 한 오백 미터 간격으로 하나씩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처음에는 그게 되게 불편했는데 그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아, 그 넘는 순간 조심하는 그 과정에 아, 내가 그러니까 일상에서 이렇게 한 발 한 발 그러니까 내 세계로 들어갔다가 다시 작업을 마치고 다시 돌아오는 순간에는 다시 한 발 한 발 현실로 이렇게 돌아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방지턱들이 컴퓨터 자판에 있는 스페이스바처럼 이미 문장은 완벽하게 만들어졌는데 어디에서 사이를 띄고 얼마만큼 간격을 만들어 가지고 서로 이렇게 소통하기 좋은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을 그러니까 스페이스바가 하는 것처럼 그 방지턱을 넘어가면서 느껴지는 생각은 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한 박자 쉬고 다시 또 그 다음에 적당한 순간에 또 한 번 쉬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는 방지턱 넘는 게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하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민병지 비평가님 평론글에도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이종섭 작가는 어떤 특정한 형식이나 내용에 고정되지 않고 작업 특유의 생기와 에너지가 넘쳐나는 작업을 진행하시는 작가분이신 것 같습니다. 작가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런 특유의 작가만의 그런 고유한 생기와 에너지는 어디서 기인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간단히 생각하면 이게 이제 장난기인 것 같은데 뭔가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에 이렇게 몰입을 하면 거기에 좀 약간 깊이 들어가는 편이다 보니까 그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자기도 모르게 그 상황 속에 이렇게 즐기게 되는 그런 에너지 같은 것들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발동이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어렸을 적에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뭐 이제 영사기로 영화를 이렇게 보고 했던 그 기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뭐 스크린을 이렇게 설치를 하지 않고 그냥 집 안에 있는 가재도구가 있는 그 상태에다가 영사기를 비춰서 보면 처음에는 그 안에 있는 물건들이 보여가지고 이상했는데 나중에 영화가 끝나고 난 뒤에는 그 내가 사는 그 공간 속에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이런 느낌을 경험을 했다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면 저 현실 속에 뭔가가 들-, 들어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저도 모르게 그 속에서 무슨 작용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뭐 이야기든 뭐 어떤 상상이든 이런 것들이 발동이 돼가지고 그게 발동이 되는 순간부터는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그런 에너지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런 순간에 그런 그 활력을 지속을 하면 그게 뭐, 뭐 한 일주일, 보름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이종섭 작가님은 작가 특유의 생기와 에너지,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어, 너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발현됐었던 자유로운 상상력이 어, 작품을 이어가는 큰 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외에도 이종섭 작가만의 아이덴티티라고 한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비평가님?
그 일단은 뭐 선생님 작업 보면 좀 즐겁고 유쾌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면에서 약간 유희적인 측면이 좀 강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순하게 뭐 즐겁고 좀 그런 개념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혼자만 작가만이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번 전시에서도 전시 제목이 오늘은 재밌었다잖아요. 보통 뭐 현대미술하면 되게 뭐 난해하고 되게 고답적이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그간의 어떤 그 작가 생활을 볼 때 충분히 그러실 수도 있었겠지만, 그런 것들을 마다하고 좀 더 이렇게 쉽고 사람들한테 다가가고 함께 좀 그 누릴 수 있는, 혹은 그 관객과 함께 뭐 전시를 좀 만들어가는 그런 의미를 좀 두신 거는 아무래도 좀 그 선생님의 어떤 생각하시는 예술의 어떤 그 본질적인 의미가 좀 그런 거죠. 함께 나누고 소통하고 공유하고 공감하는 그런 면에서 찾지 않나 싶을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좀 단순하게 좀 쉬운 예술, 좀 대중적인 예술 뭐 이런 차원과는 좀 다른 맥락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그간에 좀 되게 지난한 과정, 특히 이제 선생님 작업은 어떻게 보면 만드는 과정은 되게 어렵기도 할 것 같은데, 그 작가가 어렵다 하더라도 그 결과만큼 많은 사람들이 좀 즐겁고 좀 유쾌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예술의 어떤 목적이나 어떤 지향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좀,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면이 어떤 선생님 작업이 좀 되게 좀 중요한 아이덴티티 좀 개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종섭 작가님 작품의 주요 재료는 철판입니다. 철판은 차갑고 무겁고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딱딱하고 무뚝뚝한 느낌을 주는 재료인데요. 그 재료를 활용해서 만든 작품들은 굉장히 유쾌하고 발랄하고 경쾌하고 생동감이 넘치는 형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유쾌 발랄한 작품들이 지금 당진 문예의 전당 전시관에 가득 차 있는데요. 재료와 작품의 이미지가 상반된다는 것이 이종섭 작가 작품의 또 다른 매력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굳이 다루기 어려운 철판이라는 재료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혹은 향후 앞으로는 좀 더 쉽고 가볍고 좀 유연한 재료에 대해서 이렇게 활용하실 계획은 없으신지 여쭤보겠습니다.
철판을 구하러 뭐, 뭐 제철소든지 아니면 철판 파는 이런 그 가게를 가면 막 두꺼운 철판을 보면 막 가슴이 이렇게 뛰어요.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철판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딱딱하고 차갑고 그런데 그러니까 철판이 변형될 수 있는 정도까지의 외부적인 자극을 주지 않으면 절대로 이게 어떤 반응을 안 보이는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열을 가하면 처음에는 미동도 없다가 나중에 열이 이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 아주 그 딱딱했던 철판이 자기 스스로 부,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여요. 그런데 이 대신 그것이 식고 난 뒤에는 자기가 보였던 반응을 그대로 유지를 해가면서 거기에 이제 엄청난 그, 그, 그 시간의 흔적들, 자기가 반응했던 그걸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내는 그게 참 이렇게 좋아 보인다. 만약에 사람으로 얘기를 하면 뭔가 숨기고 싶은 것들은 가리는데 그 가리는 모습이 좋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걸 숨기지 않을 때 그냥 그, 그 사람의 어떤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그 그런 면이 참 철판이 매력 있는 이렇게 재료라는 이런 생각이 들고, 그냥 일반적으로 보면 철판을 수직적으로 이렇게 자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실은 철판을 자를 때 그 두께에 의해 가지고 그 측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속으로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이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그냥 단순하게 잘린 어떤 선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 속에 또 다른 감정이나 또 다른 어떤 의지 같은 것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있고, 그것들에서 작업을 할 때 나오는 분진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그런 철판 자체의 어떤 시간의 과정의 흔적으로 봤을 때 또 다른 어떤 작업의 어떤 재료가 될 수 있는 측면이 있어서 어 최근에는 그 분진 가지고 작업을 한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녹도 마찬가지 그 그런 측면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니까 철판 가지고도 다양한 작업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형 장비, 뭐 포크레인 같은 대형 장비를 좀 구해서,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그 실제 이제 그 현장에 가서 두꺼운 철판을 한번 그 집게가위로 한번 이렇게 물어가지고 잘라보고 했는데, 어우, 그 쾌감이, 그건 말 그대로 그 순간에 만들어진 그 힘의, 힘의 느낌이 그냥 그 자체가 이렇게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재료에 대한 접근은 그냥 일반적인 일상생활에서는 철 자체가 갖는 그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느낌하고 제가 작업할 때 사용하는 느낌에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민병직 비평가께서는 이종섭 작가가 선의 미학이라 불릴 만한 것을 구현하고 있다고 평을 했습니다. 비평가께서 보시기에 이종섭 작가 작품에서 가장 근본적인 그리고 가장 바탕이 되는 조형 요소는 선에서 찾으신 것 같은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비평가께서 생각하시는 이종섭 작가의 선의 미학이란 어떤 의미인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좀 전에 뭐 선생님도 좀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선생님 작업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매체도 그렇고 장르도 그렇고, 그 보통 이제 조각이라고 생각을 하는 이제 선생님의 철작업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소조라든가 뭐 조각 같은 좀 전통적인 그 의미라기보다는 약간 뭐 철판 드로잉, 평면 드로잉 혹은 뭐 입체 드로잉처럼 좀 생각을 하시는데, 좀 그러한 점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제 평론을 하는 입장에서 뭐 그런 좀 다양한 작업에 가장 좀 이렇게 보편적이고 좀 본질적인 게 뭘까 좀 고민을 해봤을 때 저는 좀 그게 좀 선적인 요소가 아닐까 좀 싶었어요. 보통 이제 선이라고 그러면은 이제 미술에서 말하는 선은 좀 이렇게 뭐 형태의 윤곽선을 좀 결정짓는 것들, 뭐 그런 면에서 약간 조형적으로 취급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데생이나 밑그림 같은 의미 정도로 이해하는데, 선생님은 좀 그보다는 훨씬 더 좀 적극적인 의미를 좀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 본인만의 어떤 조형적인 뭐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뭐 여러 가지 탐색을 해오셨는데, 그런 면에서 약간 동양에서 말하는 특히 이제 서예의 어떤 선 같은 의미들, 근데 그런 서예적인 의미에서 선이라는 것들은 비단 어떤 조형적이고 형태, 형상의 차원만은 아니라 뭐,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뭐 기운 생동이라든가 뭐 골격 용필 이처럼 좀 어떤 작가적인 어떤 에너지라든가 좀 기운들조차도 좀 담아낼 수 있는 의미를 갖는데, 선생님의 갖고 있는 좀 선한 의미는 좀 그런 것과 좀 연관이 좀 깊고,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동양적이다 뭐 이런 차원이라기보다는 동양의 어떤 그런 요소들에다가 그 좀 더해서 얘기를 좀 드리자면은 뭐 서양에서도 이제 드로잉이라고 그래갖고 좀 더 이렇게 자유롭고 솔직한 좀 작가적인 표현을 의미하는 경우도 있는데 좀 그러한 요소들이 좀 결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작가가 생각하는 어떤 본질적인 것들, 에너지, 기운 같은 것들이 전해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하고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떤 선적인 어떤 요소들이 잘 좀 부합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선생님 작업이 갖고 있는 어떤 뭐 유희적이고 뭐 이런 면과도 좀 상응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주 다양하고 다채롭지만 그 바탕에는 좀 작가적인 어떤 기운과 에너지, 아, 아니면은 뭐 자유로운 어떤 표현, 뭐 솔직하고 좀 직관적인 것들을 느끼게 하는 그런 좀 선적인 요소가 선생님 작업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바탕이자 좀 맥락 같은 걸로 좀 자리하지 않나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종섭 작가님과 민병직 비평가님을 모시고 진행한 본 대담에서는 이종섭 작가의 작업의 근간을 중심으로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작가님께서는 향후 작업, 작품 활동과 관련돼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요? 그리고 비평가님께서는 어떠한 방향, 방향으로 작업이 발전 혹은 나아갈지에 대해서 어떻게 예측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서예를 공부하려고, 그러니까 시간을 투자하려고 맘먹었던 게 구십이 년도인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그렇게 하게 된 그 계기는 어떤 문화적인 자존감? 왜 그러냐면 뭐 저희 세대들은 뭐 아시안 게임, 올림픽 게임 해가지고 그 뒤에 어 우리도 뭔가 좀 어느 정도 그러니까 레벨이 이제 올라간 상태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계기에 의해 가지고 아, 문화라고 하는 것도 국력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걸 느낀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 이번 여기 당진에 전시할 때 흑소리 예전에 했던 그 자료들도 나오고 했는데, 문화적인 인프라도 지금처럼 뭐 대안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실은 예술이나 이런 쪽 사람들은 좀 창의적이고 뭐 어떤 개인이 하고 싶은 자유스러운 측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외부적인 것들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제약을 받을 때 과연 그게 그 올바르게 자기를 표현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뭐 봉준호 감독이나 비티에스 같은 경우가 각광을 받을 때 무척 이렇게 기뻤던 거는, 뭐 비티에스가 유엔 연설에서 뭐 러브 유어셀프 이런 얘기를 할 때 어우, 젊은 친구들이 당당하게 저렇게 얘기할 수 있는 단계까지 우리의 수준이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하는 그 측면 자체가 무지하게 좋았고, 요즘 뭐 젊은 세대들을 보면 이제 저희들이 느꼈던 그런 고민이나 갈등에서 완전히 해방이 돼서 이제는 말 그대로 이렇게 자유롭게 자기가 이렇게 표출하고 싶은 것들을 표출을 하는데, 이제 제가 앞으로 작업 방향은 그, 그 세대 간의 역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세상은 혼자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가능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다양한 세대들이 호흡할 수 있는 주제를 잡아서 서로 공감할 수 있게, 그리고 그게 시너지를 만들어서 결국은 한 시대를 같이 살다간 같은 또 그 동등한 사람의 어떤 그런 모임, 뭐 여기 있는 분들 아니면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내 속에서 이렇게 꿈틀거리는 작은 생각이 결국은 그게 나의 진짜 모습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저는 작업을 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이런 형식으로 표출을 하지만, 다른 방식으로 표출을 한다라고 하면 서로가 이렇게 만났을 때 다양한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앞으로의 작업 방향입니다.
네, 그 선생님 뭐 작업 방향 예측은 뭐 <laughs> 그동안 이제 워낙 좀 이렇게 다양하고 좀 종횡무진 활동을 하셔갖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뭐 약 그 뭐 저도 예측하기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제 많은 새로운 것들을 뭐 더해가는 거 이상으로 이번 전시도 그렇고 그 생각하시는 어떤 예술의 의미, 뭐 작업의 의미와 역할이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보통 저희가 이제 전시를 보러 가면 이제 작가 선생님의 어떤 위대한 뭐 아주 심오한 이런 것들을 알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선생님 전시는 그 작가가 중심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보는 관객이 주인공이 되도록 하고 자존감을 가지게 하고 자기에 대해서 눈치 안 보는 그런 좀 자신을 좀 확인하게 만들잖아요. 근데 이런 건 되게 좀 흥미롭고 좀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예술이라는 게 항상 어떤 뭐 깊이 있고 뭐 이런 것만 느끼는 것들이 아니라 그 관객 자체가 좀 이렇게 자신감 내지는 자기를 좀 이렇게 알아가게 하는 이러한 선생님의 어떤 예술의 어떤 지향, 목적이나 의미 같은 것들이 앞으로도 좀 더 더 다양한 어떤 기회로 좀 전달될 수 있도록 더 다양한 단위에서 아까 좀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세대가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포함해서 좀 앞으로 좀 이렇게 이거는 예측이라기보다는 어떤 제 뭐 소망, 뭐 바람 같은 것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 좀 작업의 의미들, 미술의 역할들이 좀 더 이렇게 많이 좀 확산될 수 있었으면 하는 좀 생각이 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첨언을 하자면 그동안 되게 이제 많은 것들을 좀 해오셨는데, 근데 앞으로만 가는 것들이 아니라 좀 더 좀 돌아보는 그런 것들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오신 어떤 그 작업 의미들이 좀 더 많이 확산되고 더 많은 사람과 함께 공감될 수 있도록 하고, 작가 선생님한테는 그동안 했던 것들을 조금 더 좀 단단하게 좀 정리할 수 있는 좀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아티스트 오브 당진, 당진 올해의 작가전 이종섭, 오늘은 참 재미있었다 전시는 시월 이십칠일 금요일까지 당진 문예의 전당 전시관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본 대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